여러분, 궁극적 진리라는 말 들어보셨죠? 불교 경전에서는 이걸 빠라마타라고 하는데요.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오늘 저랑 같이 한번 그 깊은 뜻을 알아보시죠.
근데 이게 그냥 뭐 철학적인 질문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경전을 보면요, 이 진리를 아는 게 우리 삶을 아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다는 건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볼 길은 이렇습니다. 먼저 빠라마타가 뭔지 그 정의부터 딱 짚어보고요. 이게 왜 수행의 최종 목표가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거랑은 뭐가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럼 이 진리를 어떻게 깨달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게 그 유명한 열반하고는 또 어떤 관계인지까지 살펴보면서 큰 그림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역시 용어 정리겠죠? 경전에서는 이 빠라마타라는 말을 과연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빠라마타는요, 간단히 말해서 사물의 궁극적인 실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현상, 그 이면에 있는 진짜 모습 같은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바다에서 파도를 보잖아요. 근데 그 파도라는 게 사실은 뭐죠? 그냥 끊임없이 움직이는 물의 한 모습일 뿐이죠. 바로 이런 겁니다. 빠라마타는 우리가 붙인 파도라는 이름 너머에 있는 그 진짜 본질, 즉 물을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경전은 이 진리를 그냥 이것이 팩트다 하는 차가운 사실로만 설명하지 않아요. 오히려 인간이 가장 갈망하는 상태, 그러니까 가장 안전하고 평화롭고 행복한 바로 그 상태 자체라고 묘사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완전한 안식처라는 거죠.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 궁극적인 평화, 이 안식처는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빠라마타는 그냥 머리로만 아는 개념을 넘어서게 됩니다. 모든 수행이 향하는 단 하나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는 거죠. 경전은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수행, 그러니까 궁극적인 목표에 도달하려는 노력이나 지혜로서 본질을 꿰뚫어 보려는 그 모든 시도는요, 결국 딱 하나의 목적지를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그 어떤 집착이나 미련, 즉 취착이 하나도 남지 않은 완전한 열반을 실현하는 겁니다. 이 말은 곧 궁극적 진리를 아는 것과 완전한 자유, 즉 해탈이 둘이 아니라는 뜻이죠.
자, 그럼 이 궁극적 진리라는 게 우리가 매일 보고 듣고 느끼는 이 현실하고는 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경전에서는요, 우리가 이 두 가지 차원의 실재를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딱 정리가 되죠?
경전은 이렇게 두 가지 진리를 구분해요. 왼쪽이 세속적 진리, 그러니까 우리가 편의상 부르는 이름이나 개념들이에요. 저기 사람 있다, 마차가 지나간다 할 때 쓰는 그런 말들이죠. 반면에 오른쪽은 궁극적 진리인데요. 이건 그 이름표 너머에 있는 진짜 실체, 말하자면 현상을 이루고 있는 근본 재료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나가세나 존자와 밀린다 왕의 대화가 그 차이를 정말 기가 막히게 보여줍니다. 나가세나 존자가 왕에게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폐하, 우리는 사람이라는 말을 쓰지만 그 실체를 궁극적인 차원에서 아주 미세하게 파고들어 찾아보면 변하지 않는 고정된 개인이라는 실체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라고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마차의 비유의 핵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바퀴, 차축, 짐칸 이런 부품들이 모여 있을 때 우리는 편의상 그걸 마차라고 부르잖아요. 하지만 그 부품들을 다 분해하고 나면 마차라는 독립적인 무언가는 없어요. 마찬가지로 나라는 존재도 똑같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변하는 물질, 느낌, 인식, 형성, 그리고 의식. 이 다섯 가지 무더기가 잠시 모여 있는 것일 뿐 그 안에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중심, 즉 자아는 없다는 통찰인 거죠.
자, 이렇게 개념의 세계를 넘어서 진짜 실제를 꿰뚫어 보는 게 목표라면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한테는 어떤 마음가짐이 필요할까요?
경전에서는 딱 세 가지 핵심 자세를 강조합니다. 첫째, 목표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는 분발한 노력이 있어야 하고요. 둘째, 어떤 어려움이 와도 절대 쫄지 않는, 위축되지 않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꾸준히 해나가는 게으르지 않은 태도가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이 진리는 그냥 머리로 아, 그렇구나 하고 동의해서 다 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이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딱 맞춰볼 시간이에요. 이 궁극적 진리, 빠라마타는 우리가 최종 목표라고 말하는 해탈, 즉 열반과 대체 어떤 관계일까요? 경전이 내리는 결론은요, 정말 지극히 명확하고 단순합니다. 궁극적 진리, 빠라마타는 열반과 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상 같은 거예요. 이름만 다를 뿐 똑같은 실체를 가리키는 하나의 진리라는 거죠.
이 닛데사라는 경전에 나오는 구절이 그냥 모든 걸 한 방에 정리해줍니다. 궁극적 진리란 불멸의 열반을 말한다. 이야, 정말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아주 명쾌한 선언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 모든 과정은 나라고 굳게 믿었던 그 세속적인 관념을 꿰뚫어 보는 길인 셈입니다. 내 몸과 마음을 이루고 있는 이 다섯 가지 무더기가 사실은 내가 아니고 내 것도 아님을 아주 철저하게 통찰하게 될 때 바로 그 순간 겹겹이 쌓여있던 환상이 싹 걷히면서 궁극의 실재인 열반을 직접 온몸으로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이 세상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잖아요. 하지만 이 Paramattha, 즉 열반만큼은 유일하게 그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고 변하지도 않는 단 하나의 궁극적인 실재라는 거죠.
자, 이렇게 세속적인 나와 궁극의 진리라는 두 가지 차원의 실재가 있다는 걸 알게 된 우리에게 이제 마지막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끊임없이 변하는 나라는 이 경험은 저 영원하고 개인이 없는 궁극의 진리에 대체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 나서는 그 여정 자체가 바로 우리가 말하는 수행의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